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ABCD에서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마름모니까 당연히 네 변의 길이가 어때요? 같겠죠. 근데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걸로는 우리 x와 y 아무것도 못 구하네요. 자, 그러면 또 두 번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하죠. 자, 그래서 선분 OA와 선분 OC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선분 OB와 선분 OD의 길이가 같은데 얘는 서로 직교한단 말이죠. 그래서 선분 AC와 선분 BD는 서로 수직으로 만나요. 얘 90도면 얘 90도고 얘도 90도, 얘도 90도죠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선분 OA와 선분 OC의 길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얘가 2x고 얘가 얼마예요? x 플러스 3이네요. 아, 여기에서 우리가 x가 3이라는 걸 하나 알았어요. 자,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얘가 3이니까 2, 3은 6cm. 그 다음에 얘도 3 더하기 3이니까 6cm인 거 알 수 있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삼각형 ABO와 삼각형 CBO 이거 두 삼각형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지금 직각삼각형이죠. 그 다음에 얘가 빗변의 길이 같죠. 마름모라서 네 변의 길이 같아서 빗변 길이 같죠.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같잖아요. 그럼 두 삼각형 무슨 합동? RHS 합동. 그러니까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아질 거예요. 각 ABO와 각 CBO 크기 같죠. 근데 두 삼각형, 두 각의 크기를 합하면 몇 도? Y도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자, 두 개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하나 구해서 몇 배 하면 돼요? 그렇죠. 두 배 해주면 되겠죠. 그럼 얘 구해봅시다. 각 ABO. 각 ABO 크기 어떻게 구해요? 그치? 삼각형 ABO에서 180도에서 얘랑 얘랑 더해서 빼면 되죠, 뭐. 자, 그런데 180에서 90 뺐으니까 얘네 둘이 합하면 90. 그래서 90도에서 55도 빼주면 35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제 35도예요. 각 ABO.
근데 우리는 각 ABC, Y도 구해야 되잖아요.
그래서 우리가 구한 35도 이렇게 계산해주면 아, 얘 70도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죠. 따라서 또 여기도 씁시다. y의 값은 뭐예요? 70이죠? 그래서 x 플러스 y의 값은 3 플러스 70이니까 73이 됩니다.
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ABCD에서 각 ABD가 40도일 때 각 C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마름모니까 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죠. 그래서 삼각형 ABD는 선분 AB와 선분 AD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러니까 어때요? 그렇죠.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죠. 얘 몇 도? 40도. 그래서 얘도 40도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각 BAD의 크기를 구할 수 있죠? 180도에서 두 밑각 크기의 합을 더해서 빼요. 그럼 얘가 100도야. 얘 100도. 그런데 마름모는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어때요? 저 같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각 BCD의 크기는 얘는 누구랑 같냐면 우리 구한 각 BAD의 크기와 같아요. 얘 몇 도라 그랬어요? 100도라 그랬죠. 그래서 각 C의 크기는 100도입니다.